할렐루야. 오늘도 주 안에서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모세를 3개월 동안 기르다가 모세를 바구니에 넣어서 나일강에 뛰어 보냈습니다. 누나 미리암은 모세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모세를 따라갔습니다. 요게벳과 미리암은 모세를 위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우리도 나일강에서 표류하는 인생이지 않습니까? 방황하는 인생이지 않겠습니까? 요게벳과 미리암이 모세를 위해 기도했듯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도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으니 힘을 내십시오. 용기를 내십시오. 고아와 과부같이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힘있게 의지하시고 신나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